자, 반갑습니다. 기출 40회 어휘 외우기 10번째 시간 동사 401번에서 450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오늘은 인트로가 또 새로워졌어요. 그죠? 한 수강생이었던 어떠한 아는 분이 선생님 좀 이 인트로를 좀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해서 저한테 보내주셨는데 이게 약간 부담스러울 때가 있어요. <laughs> 왜냐면 별로 안 좋으면은 또 쓰기가 좀 그렇거든. 근데 너무나 잘 만들어 주셔가지고 아주 그냥 멋지게 시작을 했습니다. 영상미가 훨씬 더 좋아지고 있어요. 자, 일단은 첫 번째 단어 restore부터 시작을 할게요. 이거 뭐 어렵지 않겠죠. 일단 re가 들어가는 단어들은 다 뭔가 다시의 느낌이 있고요. 근데 store는 원래는 이게 이제 뭐 상점 이런 명사도 되고, 근데 저장하다 이런 뜻도 있죠. 그래서 원래 뭐가 있었는데 다시 복구를 시켰기 때문에 이제는 다시 저장할 수 있는 느낌이 아닐까. 그렇게 연상을 해주시면 좀 기억을 할 것 같고요. restoration이라고 해서 복구, 회복 이런 뜻이 명사로 시험에 나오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단어는 restrict인데 이 단어는 제한하고 방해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 strict라는 게 엄격한이라는 뜻이 있잖아요. 옆에다 제가 한번 적어보자면 막 엄격한 사람, strict teacher 같은 거 사람도 수식해주고요. 혹은 strict rule, 엄격한 규정 이런 거 좋아하는데 이 엄격한이라는 단어랑 뭔가 연상이 되죠. restrict. 그래서 엄격하게 하는 거니까 딱 제한을 시켜주는 느낌이 들고요. 보통 앞에 주어로 access 접근 이런 단어가 와요. 접근 is restricted to 특정 사람에게 뭐 접근이 제한이 된다. 그럴 때 쓰는 표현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restructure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restructure는 구조를 조정하다라는 뜻인데 우리 structure가 구조, 구조물, 뭐 명사로도 시험에 잘 나오고요. 특히나 이 단어는 회사에서 구조 조정을 하다라는 의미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Restructured 이렇게 PP 형태로 많이 쓰는데요. 구조를 조정하다. 다시 구조를 잡는 거니까 뭐 잘릴 사람 자르고 합병 이후에 어떤 구조 조정 그런 느낌이 드는 단어예요. 그 다음 요 유명한 단어인데요. result from은 여러분들이 좀 빨간 펜을 쳐주고 요 result from하고 이어서 이제 result to 이런 단어들이 나오는데 요거는 빨간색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중요합니다. 번호에다가 칠해볼까요? 번호에다. 중요한데 일단은 원인이 어느 쪽에 오는지를 따져줘야 돼요. result from은 그 다음에 원인이 오는데 근데 result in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앞에 원인이 오고 그래서 어떠한 결과를 낳는다. 그래서 뒤쪽에 결과가 옵니다. 그리고 같은 말이 cause란 단어가 있어요. cause는 앞에 주어 자리에 원인이 딱 이렇게 와야 되고요. 원인이 야기시킨다 결과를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는 거고 비슷한 말로 lead to라는 것도 있습니다. 원인이 어떠한 결과를 낳다 이런 식으로 이제 연결되는 건데 둘 다 시험에 아주 잘 나오는 숙어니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resume라고 읽으면 이력서고요. 그때는 보통 이제 뭐 앞에 이렇게 딱 찍어주는데 resume 하면서 이 표시를 할 수가 없네요. <laughs> 아무튼 근데 이게 동사로 사용되면 resume이라고 합니다. 이때는 이제 다시 시작하다라는 뜻이 있고요. 이게 1형식도 되고 3형식 동사, 자동사, 타동사 다 돼요. 그래서 뭐뭐를 다시 시작하다도 되고 지 혼자 그냥 다시 시작이 되는 그런 뜻도 있습니다. 시험에 나오는 단어요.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차피 이 단어들이 다 기출어휘예요. 근데 정답이 주로 되는 단어가 있고 그냥 문맥상에서 나오는 단어가 있는데 제가 그런 건 이제 정해줄게요. 이건 정말 정말 중요한 겁니다. 초보자면 이거부터 외우세요 하는 것은 빨간 표시를 해줄게요. 이 정도까지는 완전 초보자용은 아니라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retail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retail. retail은 이게 뭐 소매업, 소매, 도매의 반대말 아시죠? 근데 이게 소매로 판매하다라는 동사로도 사용될 수 있다라는 거, 뭐 그 정도로 확인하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어서 408번 retain, 요거는 중요합니다. 토익 단어죠. 보유하다라는 단어인데 특히나 이것이 retention이라고 철자 잘 보세요. retention, 그래서 retention이라고 얘기하면 보유한다라는 말이 되는데 보통 토익에서는 뭘 보유하냐면 고객이 나가지 않도록 보유하는 거 혹은 직원이 퇴사하지 않도록 보유하는 이 개념을 상당히 좋아하고요. 되게 좋은 거죠. 나가지 못하게 하는 <laughs> 좋은 회사, 좋은 업체 이런 애들이 고객을 자꾸 보유하려고 하게 되는 그런 문맥에서 시험에 나오는 단어입니다. retain 기억을 해주시고 뭐 여러분들이 그 단어 중에 유지하다라는 단어 maintain이라고 들어봤을 거예요. 보수 관리하는 거. retain, maintain 뭔가 tain이 들어가 있는 단어들이 약간 이런 느낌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 retire 유명하죠? retire는 우리 명사형은 여러분들 다 알고 있는 retirement가 되고 은퇴, 그죠? retirement party 그러면 은퇴를 위한 연회, 은퇴를 위한 연회 이런 복합명사 잘 나오는데 retire는 이거는 뭐 동사로서 어디로부터 은퇴하다 retire from 한 다음에 뭐 그런 은퇴하는 그런 장소가 나오고요.
토익 시험에서는 이제 회사 생활을 하다가 뭐 30년의 근무를 하고 그가 마침내 은퇴를 한다. 그런 은퇴의 느낌으로 잘 나오는 단어니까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retrieve라는 단어는 좀 어렵지만 중요한 단어고요. 저는 이 단어를 처음 어디서 봤냐면 그 어떤 외국산 프로그램 소프트웨어를 중학교 때 뭐 이렇게 뭐 하느라고 썼는데, 근데 그 소프트웨어에서 그 이렇게 뭐 좀 포토샵을 내가 그때 썼던 것 같아요. 포토샵으로 뭐 작업을 하다가 망쳤어. 싹 다 지워야 돼. 그리고 다시 원래 버전 형태로 이 뭔가 띄워놔야 돼요. 그랬을 때 이 retrieve 버튼을 딱 누르니까 그게 싹 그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다시 원래대로 만들다, 이런 복구하다의 뜻도 있고요. 또 이렇게 회수하다, 갖고 오는 거, 다시 회수하는 이런 뜻도 있어요. 그래서 둘 다 그런 뜻이 있는데 중요한 단어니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가지 의미가 다 중요해요. retrieve, retrieve라는 단어입니다. retrieve 중요하니까 요거는 제가 표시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10개씩 가는 거예요. 10개씩. 또 이어서 10개를 쫙 제가 띄워놓고요. 411번부터 또 가보도록 하죠. 411번은 이제 뭐냐면은 retrofit라는 단어예요. retrofit. 근데 여러분들이 그 레트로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복고라는 뜻이 있어요. 복고풍 할 때 뭐 좀 그런 게 유행하잖아요. 요새 막 유행이 돌고 도는데 여러분들은 나팔바지라고 잘 모르죠. 나팔바지, 그 아래쪽 이렇게 바지에 맨 아래쪽 이렇게 퍼진 거 유행이 돌고 도는데 언젠가 이제 다시 또 그 나팔바지가 또 올 때가 되겠죠. 저 어렸을 때 그런 게 한번 유행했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언젠가 싹 사라졌다가 뭐 지금은 발목이 나오는 게 유행을 하다가 또 이게 사람들이 계속 발목을 내놓고 다니다 보면 발목이 시려운 걸 느끼게 돼요. <laughs> 그러면서 다시 또 저는 발목이 길어 이 짧은 거를 별로 안 입어봤는데 요새 이렇게 유행이 달라지면서 발목이 드러나는 그런 게 유행이죠. 다리 길어 보인다고. retrofit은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원래는 복고라는 뜻이 있는데 복고는 옛날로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개선하다, 개선하다의 뜻이 있어요. 그래서 retrofit 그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return이라는 단어입니다. 그 다음 거는 이거는 형식을 꼭 기억을 해주세요. return이 return to로 딱 얘기해버리면 그냥 어디로 돌아가다라는 자동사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일형식이죠. return to 어디로 돌아가다 이렇게 되는데 복귀하다죠. 복귀, 복귀하다. 근데 뭐 한국으로 내가 돌아가야 돼. 미국에서 어학연수를 했는데 너무 배가 고프고 영어 실력은 안 늘고, 제 수강생 중에 그런 친구가 한 명 있어요. 토익 학원을 한 2개월 다닌 다음에 자기는 한국 스타일이 아닌 것 같다며 <laughs> 미국으로 유학을 갔어.
근데 한국에서 적응 못하는 친구가 미국에서 잘 적응할 리가 없어. 미국 딱 가가지고 자기는 또 미국 스타일이 아닌 것 같다며 <laughs> 그러면서 미국에서 한국에 있는 학원을, 한국 사람이 운영하는 학원을 다니는 거 봤어요. 그게 무슨 돈은 돈대로 쓰고 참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한국으로 다시 복귀해야 되겠다. Return to Korea 이럴 때 쓰는 거고요. Return A to B 이렇게 써주면 이거는 A를 B로 반환하다예요. 돌려주는 거예요. 뭐 반품시키거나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삼형식이 되는 거죠. 중요한 단어니까 표시할게요. 자, 여기 일단 아무것도 안 적혀 있으면 초벌 구이에서 떨어져 나간 거야. 그러니까 그닥 중요하지 않은 애들이 안 적혀 있는 겁니다. 그 다음 단어는 reveal, 드러내다, 드러나다, 뭐 밝히다, 드러내다 이런 건데 뭐 비밀 같은 거 이렇게 드러낼 때 쓰는 건데 뭐 단어가 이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reveal. 그런데 그닥 뭐 중요함도 약간 없고요. 일단 뭐 사실 같은 걸 드러내거나 뭐 그럴 때 쓰는 느낌이 있는 단어죠. 자, 그 다음에 RE로 가는 애들은 약간 지루함이 있네요. 다 비슷비슷해서. reverse 들어봤죠? reverse. Reverse. 이거는 뒤바꾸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요새 세대들은 잘 모를 거야. 옛날에 그 카세트 테이프라는 게 있었어요. 그 테이프는 이렇게 뒤집어야 돼. 뺀 다음에 뒤집어서 꼽아야 돼. 아, 요새 학생들은 이런 거 모르겠네. 요새는 뭐 전화기가 왜 전화기 모양이 아이폰에 이렇게 아이콘이 이렇게 생겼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전화기는 네모난 거 아닌가요? 뭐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전화기 이렇게 소화기 이렇게 된 거 있잖아. 그지? 그래서 그게 auto reverse라는 기능이 있는 게 한때 이제 유행을 한 거야. 빼서 뒤집어서 껴야 되는데 그 테이프를 지가 알아서 탁 뒤집어서 틀어주는 거죠. Reverse는 이렇게 뒤바꾸는 게 reverse예요. 근데 뭐 토익에서 이 단어가 아주 핵심적인 역할로 나오진 않았어요. 자, 그 다음 리뷰라는 단어는 검토하다죠. 다시 보는 거니까 검토하다. 이거는 쉽게 연상이 될 것 같고요. 긍정적인 검토. 그래서 명사 형태로도 시험에 많이 나옵니다. 긍정적인 검토. 그래서 우리 보통 후기를 올려주세요 할 때 후기라는 뜻으로도 나와요. Positive review 그러면서 내가 구원쌤 강좌를 들어봤는데 저 쌤이 아주 막 심하게 재미있지는 않은데 그래도 나름 그냥 간간히 잔잔한 미소를 주는 그런 강사다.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뭐 제가 개그맨도 아니고요. <laughs> 그런 게 positive review야. 오케이? 아, 솔직히 저는 좀 웃음판을 깔아놓고 이렇게 웃겨보라 하면 잘 못 웃겨요. 근데 전반적으로 그냥 무난하다라는 거. 자, 인정 안 하면 그냥 넘어갈게요. Revise는 이거는 시험에서는 이제 뭐 revised law, 그래서 수정된 법, 뭐 수정된 어떤 뭐 계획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되게 좋아하는 단어로 시험에 나오고요.
일단은 뭐 수정이던 뭐 고치고 뜯어 고치고 이게 다 re가 들어가는 이유가 뭐 우리 복구 공사할 때 restore, 아까 restore도 있었고요. 복귀하다, 뭐 retrieve, revise, 또 remodel, 그죠? 리모델링 할 때 renovate 하나같이 다 re가 들어간 거 하여튼 뭔가 다시 한다 이렇게 생각해 주면 이해하기 편하고 그래서 이것도 수정하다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중요하니까 이제 뭐 또 초벌 구이가 들어갔겠죠. reward A for B는 이거는 여러분들 빨간 표시 해주세요. 해주세요. Reward는 상을 주는 건데 이 전치사 for를 되게 좋아합니다. reward A for B 그러면 A를 칭찬, 상을 주는데 B 때문에 주는 거야. for는 때문에 주는 거고요. 물론 reward A with B 해도 돼요. 전치사 with. With B 하면은 이제 어떤 보상물로 뭐 보상을 해주는 겁니다. We rewarded him for 하면은 그의 뭐 탁월한 어떤 능력 때문에, 성과 때문에. 근데 만약에 with 그러면 $100 뭐 이런 100달러 가지고 보상을 해주는 거죠. 예를 들면 보너스 가지고 보상을 해주는 거고요. 상 주거나 award, 칭찬하는 애들, praise, commend 이런 애들은 보통 A를 상 주거나 칭찬하는데 B 때문에 한다. 저런 식의 말을 되게 좋아해요. 중요한 단어입니다. 명사도 되죠, 물론. 룰이라는 단어는 여러분들이 보통 규칙, 규정 요것만 알고 있잖아요. 규칙, 규정. 그런데 이게 룰이 지배하다라는 동사도 돼요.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 그렇게 중요하진 않지만 그래도 한번 시험에서 문장 안에 등장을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정리를 했어요. 자, 그 다음에 다음 단어는 이 run이라는 단어는 이거는 중요하죠. 아주 중요합니다. 중요한 정도가 아니고 아주 중요해요. run은 1형식도 되고 3형식도 돼서 1, 3형식 다 되고 지 혼자 가동되고 동작되고 돌아갈 때는 1형식인데 누군가 저것을 가동시키고 운영하고 동작시키고 이러면은 이제 3형식이 되고요. run하고 operate가 동의어예요. 기능이 똑같이 있으니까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420번은 satisfy 만족시키다 모르는 사람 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뭐 satisfaction 그런 명사 형태고 satisfy는 특히 감정 동사이기 때문에 interesting 영화, I'm interested 이 관계 똑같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satisfying results 하면은 만족스러운 결과, I am satisfied with my 뭐 TOEIC score, 나의 토익 점수에 대해서 나는 아주 만족하고 있어요. 뭐 이럴 때 쓰는 거죠. 좋습니다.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아, 좀 마음이 급하네요, 지금. <laughs> 그 다음에 schedule. schedule은 뭐 여러분들이 보통 명사로 더 익숙해요. 일정, 그죠? 근데 schedule은 동사일 때는 reschedule도 그렇고 schedule도 그렇고 A for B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거는 뜻이 뭐냐면 A의 일정을 B로 정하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우리 미팅을 수요일로 잡읍시다. 그랬을 때는 let's schedule a meeting, 뭐 the meeting for Wednesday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만 수요일로 잡는 거예요. 수요일 날 돼서 그때서야 뭔가 잡겠다라는 식으로 가려면 On Wednesday로 가겠지만 그때로 잡는 거기 때문에 for로 간다라는 거. 요거 조심할 필요 있고요. 중요합니다. 시험에 잘 나오죠. 아, 영상미가 처음보다 확실히 좋아졌죠? 그지? 아, 뭔가 이 딱 안정된 구도 딱 눈에도 들어오고 계속 가겠습니다. 여기서 딱 이제 원어민 발음이 딱 한번 나와주면 좋은데 아, 그거 너무 좀 복잡해가지고요. 제가 대신합니다. 원어민은 아니지만 search for 뭐뭐를 찾다 이런 건데요. 이게 for가 없을 때는 바로 이런 찾을 수 있는 그런 어떤 이 개념을 잘 파악해야 돼. Search the internet, search the dictionary, search the book. 그러면 진짜로 그 안에서 찾는다는 소리가 되는 거고요. 근데 for가 나오게 되면 그래서 뭐를 찾느냐? For 뭐 예를 들면 정보를 찾는 거죠. 그지? 정보. 자기가 찾고자 하는 정보. 근데 책, 사전, 인터넷이 생략돼 버리면 바로 그냥 뭐뭐를 찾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search for 정보가 되는 거지. 이 차이점을 구분하세요. Search가 바로 목적어를 갖고 싶으면 이거는 어디에서 찾는 개념이 되는 거예요. 어디에서. 뭐 책에서 찾고 사전에서 찾고 인터넷에서. 그래서 실제적으로 찾는 그 대상이 바로 for 다음에 오는 겁니다. 차이점 이해되시죠? 한 친구가 물어봤어요. search하고 search for하고 무슨 차이점이 있어요? 물론 또 search는 요 자체가 명사도 되죠. Research, search 이런 게 명사가 됩니다. 자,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423번 안전한이란 단어, 요거 영어에서는 secure라고 하는데요. 아, 중요합니다. 중요하니까 일단 빨간 표시하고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 학생들이 이거를 동사라고만 더 많이 생각해요. 뭐 고정시키다, 안전하게 하다, 확보하다. 근데 형용사일 때는 확보된, 안전한, 그러니까 안전한이라는 뜻이 있어요. secure는. 그래서 조심할 필요가 있고요. Complete도 못할 때는 이것도 그런 기능이 있어요. complete 그러면 이거는 완성된이라는 뜻도 있고 complete, 아, 철자 오탈자 complete, complete 캡 뭐야 이거 insert 키가 눌러졌네. 좋아요. 그래서 완성된, 완성하다, 형용사, 동사 다 되는 단어들은 항상 실수를 유발합니다. select 그러면 놀랍게도 저게 엄선된, 엄선한 그런 뜻이고요. 선택하다라는 동사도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see if라는 것은 see whether, 원래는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명사절 접속사를 써야 되는데 저렇게 동사 뒤에 whether가 붙게 되면 그때 그 whether는 if라는 단어를 쓸 수 있고요. 이때 if는 절대로 뭐뭐라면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이거는 뭐뭐라면 아니고요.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뜻이 되는 거죠. 뭐뭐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다 이렇게 되고요.
Whether는 이제 명사절 접속사라고 불러요. 이럴 경우에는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문법 시간에 좀 배우는 거라서 뭐 그 정도만 확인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seek는 좀 중요해요. 아, 중요한 게 왜 이렇게 많니? Seek는 저 사람을 찾을 때 써요. 우리는 we are seeking, 누구를 찾고 있냐면 뭐 아주 능력 있는 무슨 무슨 매니저 자리에 뭐 후보자를 찾고 있습니다. 그럴 때 쓰는 게 구인 광고에서 잘 쓰고요. 또 충고를 구하다라는 뜻으로 씁니다. Seek advice 하면서 두 가지 다 파트 6에서 정답이 됐기 때문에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serve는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이게 삼형식 동사일 때는 뒤에 목적어로 고객이나 지역이 와서요. 그래서 뭐 serve the area 그러면 그 지역의 서비스를 제공하다. serve the customer 그러면 고객을 섬기다, 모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얘가 이제 뒤에 as가 붙게 되면 이제 뭐뭐로 쓰이다, 일하다, 기능하다, function as랑 같은 말이 되는 거죠. work as 뭐뭐로서 일하다, work as 뭐뭐로 기능을 하다, function as 이런 거를 좋아하는 표현이라서 이건 여러분 조금 고득점 필요한 친구들 반드시 챙겨주세요. 중요한 단어입니다. 자, 그 다음 set up은 설치하다죠. 뭐 install 설치하다 같은 말이고요. 시험에서는 요거를 서로 동의어인지를 알고 있니? Paraphrasing 상당히 많이 물어보는 편이에요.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빨리 말하는데도 시간이 상당히 많이 지나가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settle 이거 중요하네요. 아, 이 중요한 단어 오늘은 암기법보다는요 중요한 단어들이 너무나 많이 나와요. 여러분 settle 그럼 뭐 제일 먼저 기본적으로 정착시키다 그것만 알고 있을 텐데 해결하다의 뜻도 있어요. 근데 뿐만 아니라 돈을 청산하다, 빚을 다 갚다라는 뜻도 있어. 그 뜻으로 파트 6에서 나왔을 때 학생들이 엄청나게 틀렸습니다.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근데 settle on이라고 해서 on이 붙으면 이제는 이거는 뭐뭐에 관한 결정을 하다, 뭐뭐로 정하다라는 decide on하고 같은 말이고 decide는 보통 자동사로 사용되거든요. 그래서 on이 필요하고요. 물론 decide가 목적어가 필요할 때는 decide to 부정사 이런 걸 좋아하지만 자동사일 때 on을 좋아한다. 같은 말로 settle on 이렇게 얘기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뭐 다 빨간 페이지네요. <laughs> Share A with B, A를 B와 공유하다. 역시 뭐 빨간 표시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우리가 뭐 share 하면은 딱 본 순간에 저기 주식 이런 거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근데 저게 market share라고 얘기하면 시장 점유율이라는 뜻도 있고요. 또 지금처럼 동사로 사용될 때는 공유하다, sharing 이렇게 돼서 A와 B를 공유하다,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다라는 뜻도 있어요. 파트 7에서 share라는 단어가 다 똑같이 갖고 있는 거가 뭐냐, 그 성격을 물어보는 문제로도 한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공유라는 것은 나눠 쓰다라는 뜻도 있지만 얘도 갖고 있고 나도 갖고 있고 같이 갖고 있는 거. 자, 우리 옆집에 아저씨도 자동차가 있고 저도 자동차가 있어요. 그러면 요 두 아저씨들이 공유하고 있는 게 뭐냐? 그거는 공통적으로 갖고 있다라는 뜻도 있어서 진짜 차를 같이 나눠 탄다는 뜻만 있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둘 다 차가 있다라는 이런 뜻도 사용된다라는 거 근데 이제 A with B 그러면 이거는 A를 공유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중요하죠. Shorten 그러면 단축하다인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학생들이 en이 붙은 단어를 이 동사에 en이 붙은 요거랑 되게 혼동해요. 예를 들어서 뭐 먹혀진이란 단어가 eaten이잖아요. eaten. 이런 거는 동사에 en이 붙어서 과거분사예요. 먹힌이란 말이죠. 그렇지만 뭐 예를 들면 형용사에 en 붙은 거 shorten, 뭐 brighten, lighten, darken 이런 것들은 다 동사고요. 뭐뭐 하게 하다. 그 다음에 이제 en이 앞에 붙어 있을 수도 있어요. ensure 같은 단어들 그런 것도 다 형용사가 아니고 동사로 변하게 되죠. 그래서 동사고요. 단축하다 이렇게 됩니다. short가 짧은 거니까 금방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shred는 갈기갈기 찢다인데 아니 왜 토익에 이런 단어가 나와요? Shredding machine이라고 해서 그 절삭기 뭐 이렇게 종이 파쇄기라고 있어요. 회사 가보면 비밀 문건들은 다 파쇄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개념으로 가끔씩 나오는 단어예요. 그닥 중요하진 않고요. 자, 그 다음에 shrink는 이렇게 축소되고 쭈그러들고 줄어드는 거예요. 뭐 그렇게 중요한 단어는 아니기 때문에 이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Sign up for는 중요하죠. 자, 제가 중요하다고 하는 거는 여러분 몇 차례 따라서 읽고 반복하고 외워주세요. Sign up for, sign up for, enroll in, register for. 등록하다, 행사 같은 거 뭐 이런 데 등록하다라는 의미가 돼요. 그 다음에 signify는 왜 내가 sign을 적었냐면 sign이 표지판이라는 뜻이 있단 말이야. 그죠? 혹은 뭐 징후, 징조 이런 뜻이 있는데 그런 거에다가 동사 형태를 붙였으니까 뭔가 중요한 어떤 표지는 알리는 거죠. 그래서 중요하다, 의미하다, 나타내다 이런 정도의 뜻을 나타내게 되고요. 이거에 파생된 형용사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significant라고 아시죠? 중요한, 상당한 이라는 뜻이 있는 significant라는 단어가 왜 상당한이라는 뜻이 돼버렸냐면 이렇게 의미하고 나타낼 수 있으니까 그만큼 중요한 거니까 그래서 이게 상당한이라는 단어가 된 거예요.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죠. 시험에 잘 나와요. 자, simplify는 simple 생각해보면 뭐뭐 ify 이렇게 붙으면 그거 다 동사죠. 그래서 간단하게 만드는 거예요. simple은 우리 간단한 거잖아요. 자, 요거는 연상법이 있습니다. 물 속에 담그다라는 뜻인데 발음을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이게 발음이 soak거든. 쏙 담그다. 이렇게 금방 외워지죠. 그 다음에 요거 soar는 급등하고 치솟는 건데요. 뭐 일형식 동사고요. 그렇게 중요한 단어는 아닙니다만 외우기도 되게 편해요. 치솟았다. <laughs> soar 그죠? 쏘아 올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외울 수가 있습니다. 자, 저한테 큰 재미를 바라시면 안 된다. 그래서 빅재미 금지, 소소한 재미, 그지? 쏘아 올려. 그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막 소리가 들리네요. 또 싫어요 누르는 소리가 들려요. 아, 근데 아무리 좋은 자료도 싫어요는 꼭 달리더라고. 이렇게 개인 차이가 이렇게 있어. 나는 영상 조회수가 100건 넘어가는 것 중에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뭘 본 적이 없냐면 그 뭐지? 100건 넘어가는 것 중에 좋아요만 달린 걸 본 적이 없어요. 분명히 싫어요도 꼭 한 건은 있더라고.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socialize with는 이거는 여러분들이 social 생각해보면 social이 사회적이고 막 이런 거잖아요. 같이 막 어울리고 그런 겁니다. 자동사로 with랑 같이 쓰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sort라는 단어가 있는데 우리 sorting 생각해보세요. 우리 sorting한다 외래어로 들어와 있죠? sorting? sort는 분류하다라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specialize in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뭐뭐를 전문으로 하다, 전공으로 하다 이런 뜻이고요. specialize in. 중요한 단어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근데 special이라는 것 자체가 특별한 거니까 뭐 specialize in 해도 전문 전공을 하다 쉽게 기억할 수 있을 것 같고요. specify라는 것은 우리 숲에서 만나요 라고 딱 지정을 하는 거야. 전화 끊을 때. 그래서 전화를 끄는 거죠. 그래서 specifying 이렇게 <laughs> 기억을 해주면 specify를 외울 수가 있습니다. 뭐 그래서 이거 중요한 단어에 속해요. specify는 지정하다라는 단어고요. 보통 that SV도 되게 좋아합니다. 물론 명사 바로 쓸 수도 있어요. 날짜를 지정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스폰서는 후원하다. 이건 뭐 우리 외래어로 들어와 있으니까 이건 넘어갈 수 있을 것 같고, squeeze는 꽉 짜는 겁니다. 이렇게 그렇게 중요한 단어 아니고요. 그 다음에 stack이라는 것은 part 1에서 많이 나오죠. 뭐 물건이 쌓여 있다, piled, stack 혹은 이 단어 자체가 명사도 되기 때문에 쌓여 있는 어떤 그런 무더기를 뜻해요. 자, 그 다음에 star는 요거 중요합니다. 이거 한번 여러분 문제 풀어보세요. 대부분 학생들이 보자마자 뒤도 안 보고 뭐야, movie star잖아. 그래서 스타를 답을 하는데 <laughs> starring 여기 ing가 답이 돼요. 왜냐면 앞에도 명사, 뒤에도 복수명사 연결해주는 분사. 스타는 뭐뭐를 주연으로 하다의 뜻이기 때문에 전지현하고 차태현을 주연으로 하는 한 영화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뭐 이거 얘기하자면 에피소드가 엄청 길 수 있지만 자, 시간 관계상 생략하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state는 말하다의 뜻인데 that SV를 상당히 좋아하는 동사예요. state that SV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 stimulate라는 것은 자극하다, 뭐 그 정도 어렵지 않습니다. 요거는 넘어가도록 할 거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450번 드디어 대망의 스티치, 꿰매다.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파트 6에서 이렇게 뭐 옷에 관련된 내용 나왔을 때 나왔던 단어 스티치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좀 최대한 자주 올려드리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댓글 달아주세요. 안녕.